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강다니엘은 프로듀스 101 출연 전까지는 일이 정말 안 풀린 편이다. 너무 일이 안 풀리자 그는 야반도주를 할 생각까지 했다. 20살에 소속사에 처음으로 들어가게 된 강다니엘. 당시에 회사는 그다지 좋은 환경이 아니었다. 주택을 빌려서 소속사를 차린 환경이었는데 지하실이 연습실이었다. 춤 레슨을 따로 받을 수 없을 정도로 회사 재정은 좋지 않았다. 그 소속사는 결국 다른 회사로 인수가 되었다. 그렇게 강다니엘도 다른 회사로 자연스레 옮겨가게 되었다. 데뷔 준비를 하고 있는 느낌도 들지 않아서 혼란만 커지던 상황. 강다니엘은 그때 갑자기 여권을 만들었다. 그리고 빨리 캐나다로 튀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다. 왜 하필 캐나다로 가려는 거냐? 라는 물음에 그는 이모가 캐나다에 살고 계셨다라고 답을 했다. 그렇게 해외로 갈 생각을 하고 있을 때 프로듀스 101 출연 제의를 받게 된다. 그는 마지막으로 출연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마지막이라 생각했던 도전이 지금의 강다니엘을 있게 만들었다. 하지만 활동이 순탄치만은 않았다. 그는 악플에 시달리다가 우울증, 공황장애 진단을 받고 활동 중단 발표를 한다. 그는 당시의 삶의 의욕이 사라지고 식욕도 없어지고 생존 욕구 또한 사라졌다고 전했다. 살아가는 것의 목적 의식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다. 그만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던 당시에 음악을 굉장히 많이 들었다고 한다. 다른 가수들의 무대를 계속 보면서 조금씩 삶의 의미를 되찾게 된다. 결국 그는 나도 다시 무대에 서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우울증을 앓는 동안 무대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에 은퇴까지 결심을 했던 그였다. 마음의 병을 이겨낸 뒤 2월 16일 강다니엘은 새로운 곡을 발표한다. 힘들었던 시기의 심정을 노래가사로 고스란히 담아 인상적인 패러노이아는 한국어로 편집 중이다. 남을 해치는 것이 아닌 내가 나를 해칠까봐 두려웠다는 힘겨운 마음이 담겨있다. 강다니엘이라는 이름을 듣고 외국인으로 착각하는 사람이 많았다고 한다. 그러나 그는 부산에서 태어난 토박이이다. 본래 이름은 강희건이었는데 강다니엘이라는 이름은 성경에서 보고 직접 지은 이름이다. 그의 인기를 시기해서인지 고등학교를 퇴학했다. 친구들을 때렸다라는 소리까지 들려왔다. 불량 청소년이었다. 하지만 강다니엘은 중학교 때 이미 춤에 푹 빠져서 공부에 관심이 없었다고 한다. 춤만 추다가 성적에 맞춰서 예고에 진학을 했다. 하지만 학비가 너무 비싸서 결국 자퇴를 하고 말았다. 어머니 혼자 강다니엘을 키웠기 때문에 집안 형편이 좋지 않았다고 한다. 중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비보이 동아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춤을 추게 되었다고 한다. 어머니는 강다니엘이 춤을 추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셨다. 어머니는 하고 싶은 게 생긴 게 어디냐 멋지다라고 말씀해 주셨다고 전했다.
그 후 그는 거친 아스팔트에서 아픔을 잊고 연습을 계속할 정도로 춤에 빠져들었다. 20살 서울에 처음 올라왔을 때는 고시원에서 지냈다. 월세가 15만 원이었던 작은 방이었는데 방음이 전혀 안 되는 곳이었다. 술 먹고 싸우는 아저씨들의 소리가 고스란히 들렸다. 잠을 잘 수 없어 힘들었다. 그는 고백한다. 고시원에서 밥과 김치를 기본으로 제공하는데 편의점보다 3배 이상 맛이 없었다고 한다. 하지만 식비를 아끼기 위해 강다니엘은 매일같이 고시원에서 주는 밥과 김치를 먹었다. 서울에서 사귀게 된 친구들이 예고시원 산대라고 말을 했을 때 그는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 여러모로 힘들었던 그는 다 포기하고 부산으로 가고 싶었다고 한다. 점점 이목구비가 더 또렷해지는 이유에 대해서도 밝혔다. 강다니엘의 어머니는 경락을 하시는데 새로운 제품이 생기면 강다니엘에게 시험을 해본다. 그래서 외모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한다. 어머니는 사격선수, 원반 던지기, 창 던지기 등 다양한 분야에 도전을 하셨다고 한다. 어머니는 유독 삼두가 발달되었는데 사격선수로 활동을 하면서 운동을 열심히 하셨기 때문이다. 강다니엘에게 어머니는 팔굽혀펴기 30개 하면 나가 놀게 해주겠다 하셨다고 한다. 그렇게 강다니엘은 지금의 태평양 어깨를 가지게 되었다. 강다니엘은 어머니에게 많이 혼나고 자랐다고 고백을 하기도 했다. 학교 선생님들보다 어머니의 손맛이 더 세며 비교가 안 될 정도라고 너스레를 떨기도. 하지만 어머니는 예고 없이는 절대 혼내지 않았으며 스스로도 맞을 짓을 했다고 생각이 든다고 한다. 학원을 안 가고 몰래 PC방에 갔다가 걸렸을 때 제일 무서웠다고 전했다. 때는 초등학교 5학년 때다. 동네 가까운 PC방에 가면 걸릴 것 같아서 버스로 세정거장을 가서 PC방에 갔다고 한다. 에어컨이 없는 자리였는데도 뒤가 갑자기 서늘해서 돌아보니 어머니가 10분 동안 아무 말도 없이 지켜보고 계셨다고 한다. 그렇게 집에 가서 또다시 팔굽혀펴기를 했다고 한다. 강다니엘은 성공한 뒤에는 어머니에게 카드를 선물로 드렸다. 마치 월말에 휴대폰 요금이 나가는 것처럼 카드를 드렸는데 되게 잘 쓰신다. 자꾸 가방을 사시는 것 같더라라고 말하기도 했다. 프로듀스 101 시즌2가 성공한 뒤 어머니에게 바로 달려간 강다니엘은 어머니와의 데이트가 꿈이었다고 했다. 어머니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며 그는 깔끔한 슈트를 차려입고 첫 월급으로 가방과 신발을 선물해드렸다. 카드 외에도 집을 어머니에게 선물을 해드렸다고 한다. 강다니엘 어머니는 연예인 강다니엘을 유독 좋아한다고 한다.
방송에 나오는 강다니엘을 보고 있으면 바로 옆에 있는 강다니엘을 전혀 쳐다보지 않는다고 폭로했다. 지인들은 그에게 진짜 저렇게 해? 등으로 궁금한 점을 물어보는데 어머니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고 한다. 아무래도 방송에 나오는 강다니엘을 더 좋아하시는 것 같다고 서운함을 드러내 웃음을 주었다. 그리고 과거에 어머니가 입양아인식 개선을 위한 사진전에 다녀오시더니 강다니엘 대형 사이즈 사진을 3개나 들고 오셨다라고 했다. 그리고 강다니엘이 사진 치우자고 하니까 얘 멋있는데 왜? 라고 하셨다며 황당했다고 심경을 알렸다. 연습생 생활이 힘들었지만 어머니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단 강다니엘은 당시에 일주일에 한 번 어머니와 통화를 하는 것만으로도 힘이 났다고 한다. 강다니엘은 1996년생 26세이며 어머니는 1967년생 55세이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